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될 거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오늘 제가 말씀을 전하고 싶은 부분은 아주 오래전부터 제 마음속에서 이 부분은 꼭 형제 자매들하고 이렇게 나누고 싶다라는 어떤 부분이 있었습니다. 오늘 이렇게 또 기회를 얻어서 또 말씀을 전할 수 있게 돼서 하나님에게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살면서 되게 많은 문제를 계속 부딪히게 돼 있습니다. 어릴 때보다 나이가 들어가면서 더 부딪히는 그 깊이나 양은 더 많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처음에 싱글일 때보다도 결혼을 했을 때는 너무 다 모든 것이 잘 해결되고 너무나 즐겁고 그런 시간들이 쭉쭉쭉쭉 다 이어질 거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그렇게 오래 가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서로 달라갖고 되게 마음에 들고 그랬었는데 그 다른 것 때문에 나중엔 많이 다투게 됐습니다. 근데 더 힘들었던 건 뭐냐면 이게 다투게 되는데 비슷한 걸로 계속 반복적으로 계속 다투게 되는 거예요. 근데 해결을 하려고 해도 그 부분이 해결이 안 되고 또 시간이 지나면 그 부분이 다시 또 다툼의 원인이 되고 그러니까 이것저것 많은 것을 해결을 해봤지만 그 부분이 해결되지 않고 계속 굴러갈 때, 그것이 몇 년 동안 계속 굴러갈 때 저는 절망감도 느끼게 됩니다. 또 하나는 그렇게 살다가 또 아이가 태어납니다. 아이가 태어나면 어릴 때는 크게 그게 없었는데 이제 아이가 이제 10대가 되면서 새로운 자아가 우리 부부 사이에 이제 들어오면서 아이의 또 생각과 의견이 다르기 때문에 또 많은 어려운 부분이 생기게 됩니다. 아이의 문제를 또 해결하기 위해서 많은 의논도 하고 많은 조언도 구하고 해서 아이들에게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아이들이 말을 듣지 않아요. 말을 막 하는데 말을 듣지 않으면은 답이 없어요. 어떻게 할 수가 없다라는 생각이 벽에 자꾸 부딪힌다라는 생각을 계속 갖게 됩니다. 그러면서 어떤 게 답인지 모를 때가 참 많이 있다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삶은 문제가 굉장히 가득한 것 같아요. 아무리 생각을 해도 살아간다라는 것은 그 문제를 하나하나 해결하는 과정인데 그 문제가 너무나 많이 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 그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풀 수가 없는 거죠. 풀기 위해서는 나의 능력이 커져야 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가 그 문제를 바라보는 시각도 바뀌어야 되고 그 문제를 이해하는 그 깊이도 달라져야 되고, 근데 수년 동안에 내 속에 있는 어떤 부딪히는 문제와 그 부분이 해결되지 않았을 때, 계속 반복적이 되었을 때는 내 속에 변화되어야 할 어떤 것이 있다라고 인지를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왔네. 첫 번째 포인트는 숨겨진 나의 모습, 자아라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마태복음 4장 19절, 여러분들 너무나 잘 아는 구절인데 저는 오늘 베드로의 모습을 통해서 이 부분을 좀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베드로 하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베드로 너무나 유명하고 너무나 많이 봤었고 베드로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너무나 많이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베드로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생각이 뭔가요? 무식한? 아, 우직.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잘못 들어가고. <laughs> 우직하고, 그쵸. 그래서 저는 예수님 베드로 하면 떠오르는 게 물로 먼저 이렇게 뛰어든 거예요. 예수님 보자마자 막 물로 뛰어들고, 그리고 물 위를 걸었던 모습이 떠오르고, 또 하나는 이방인들과 같이 식사를 하면서 자리를 이렇게 일어나서 이렇게 나가는 그 장면도 생각이 되고, 또 대제사장의 종의 귀를 칼로 이렇게 자르는 장면도 생각이 나고, 또 하나는 예수님이 죽기 전에 예수님은 나는 절대로 배신하지 않겠다. 근데 죽는 한이 있더라도 그 말을 하는가 동시에 얼마 시간 지나지 않아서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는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베드로는 어떤 성격의 인물이었을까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베드로는 아마도 생각이 굉장히 강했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자신의 생각, 자신이 맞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에 대해서 직진하는 성격, 그리고 굉장히 직관적이고 말보다는 행동이 더 많이 앞서고, 그리고 주장이 굉장히 강하고, 성경을 보면서 예수님이 베드로를 정말 좋아하셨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성경의 요한복음 그 마지막 장 보면은 거의 베드로와의 대화로 많이 채워져 있어요. 성경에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두 번이나 나를 따라오너라라는 얘기를 합니다. 첫 번째는 성경을 보면은 마태복음 4장 19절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를 따라오너라. 나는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로 삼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건 처음에 예수님이 사역을 시작할 때 베드로하고 여러 제자들을 이렇게 부르는 장면입니다. 아마 베드로는 이때뿐만 아니라 이전에도 예수님에 대해서 좀 얘기를 들었을 거예요. 여기저기 얘기를 듣고 또 기적 행하는 모습도 보고 또 많은 얘기를 듣고, 그러면서 베드로는 결정을 합니다. 아, 이 사람을 따라가야 되겠다 라고 결정을 합니다. 왜 따라갔을까? 아마 예수님이 행하시는 많은 기적이라든가 많은 가르침이라든가 어쩌면 그를 따르게 되면은 이 식민지 상태에서 우리가 벗어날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새로운 것을 이룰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처음 제가 제자가 되었을 때가 기억이 납니다. 96년도 제자가 됐을 때 성경 공부하고 나서 죄를 오픈하고 회개하고 세례를 받고 그리고 나서 제 삶이 리셋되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다시 이제 시작됐다. 나는 뭐든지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아, 우리 세대 안에서 온 세계를 내가 복음화시킬 수 있다. 이 계산을 보니까 피라미드처럼 이렇게 한 사람이 두 사람, 두 사람이 네 사람 <laughs> 하니까 이거 30 몇 년 지나면은 <laughs> 거의 지금 코로나가 이렇게 번지는 것처럼 <laughs> 아, 이거 가능하다라는 생각 때문에 굉장히 열심히 했습니다. 그리고 이 한 몸 불살라서 내가 예수님의 일을 할 수 있다면은 아, 충분히 내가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마 베드로가 처음에 이런 생각이지 않았을까. 모두가 그 시작은, 우리 모두 시작 그렇게 시작되지 않았을까요? 그래서 20 몇 년이 이렇게 흘렀습니다. 두 번째 예수님이 베드로를 부르는 장면이 나옵니다. 요한복음 21장. 거의 예수님이 부활하고 나서 이제 마지막 하늘로 올라가기 전에 베드로를 부르는 장면이 나옵니다. 21장 19절을 보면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베드로가 어떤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인가를 암시하신 것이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나서 베드로에게 나를 따라라 하고 말씀하셨다. 아멘. 다시 베드로에게 나를 따라라 라고 얘기를 해요. 성경에 한 사람에게 나를 따르라는 말을 두 번이나 이렇게 연거푸 한 사람 베드로밖에 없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처음에 예수님이 나를 따르라고 베드로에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두 번째 나를 따르라고 얘기하고 뭔가 좀 똑같은 느낌인가요? 베드로의 상태가 달라졌어요. 처음에 그 상태와 맨 마지막의 상태는 달라졌어요. 중간에 무엇인가가 있습니다. 이 21장을 보면은 예수님이 세 번이나 질문을 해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근데 맨 마지막 경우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는 질문을 했을 때 베드로는 슬픈 표정으로 그 대답을 하게 됩니다. 왜 슬픈 표정을 지었을까 생각을 해보니까 베드로가 세 번이나 부인했던 그 장면이 떠오르지 않았을까, 베드로에게. 확실히 3년 동안에 베드로에게는 분명히 무슨 변화가 생겼습니다. 성경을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2장 54절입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잡아 대제사장의 집으로 끌고 들어가자 베드로도 멀찍이 뒤따라갔다. 사람들이 뜰 한가운데 불을 치우고 둘러앉아 있을 때 베드로는 그들 틈에 끼어 앉았다. 그때 여종 하나가 앉아서 불을 쬐고 있는 베드로를 유심히 보더니 이 사람도 그와 한패예요 하였다. 그러나 베드로는 이 여자야 나는 그를 모른다 하고 딱 잡아떼었다. 조금 후에 또 어떤 사람이 베드로를 보고 당신도 그들과 한패지요 하자 베드로는 이 사람아 나는 아니야 하고 말하였다. 한 시간쯤 지난 뒤 또 다른 사람이 이 사람이 갈릴리 사람인 걸 보고 보니 틀림없이 그들과 한패요 하자 베드로는 여보시오 나는 당신이 무슨 말을 하는지 도무지 모르겠어 하고 대답하였다. 베드로의 말이 미처 끝나기도 전에 닭이 곧 울었다. 주님께서 몸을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자 그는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이나 나를 모른다고 말할 것이다 라고 하신 주님의 말씀이 생각나서 밖으로 나가 한없이 울었다. 여러분 너무나 많이 봤던 그 베드로가 세 번이나 부인하는 장면입니다. 베드로는 멀찍이서 뒤따라 나왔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른 제자들이 여기에 이름이 거론되지는 않아요. 베드로는 왜 따라왔을까? 다른 제자가 다 도망을 갔는데 베드로만 따라왔습니다. 베드로는 자신이 한 말이 있었어요. 내가 죽기 전에는 내가 죽을 때까지 내가 예수님을 배신하지 않겠다고 얘기했고, 어쩌면 그 말을 지키기 위해서일 수도 있고 또 의리가 있어서일 수도 있고, 그리고 3년 동안 동고동락했는데 한순간에 도망간다는 것은 자기 자존심에 허락하지 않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는 멀리서 이렇게 뒤쫓아 왔습니다. 근데 그는 봤어요. 예수님의 누군가 예수님의 얼굴에 침을 뱉고 또 주먹으로 갈기고 주먹에 주님의 뺨을 후려치고 그리고 예수님이 쓰러진 장면을 옆에서 멀리 뒤에서 지켜봤습니다. 베드로는 되게 화가 났을 거예요. 근데 베드로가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요. 두렵기 때문에. 근데 그때 여종이 다가와요. 여종에서 이 사람도 그와 한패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때 베드로는 이 여자야 나는 그를 모른다라고 얘기를 해요. 무슨 말을 하는지 마태복음에는 무슨 소리를 하는지 모르겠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베드로가 적극적으로 부인하지 않아요. 그리고 적극적으로 인정도 하지 않아요. 우리들 모습은 어떤가요? 우리가 제자로 살면서 우리가 적극적으로 내가 제자다 라고 적극적으로 인정을 하는지 아니면 적극적으로 또 부인하는지 아니면 어정쩡하게 우리가 살고 있지는 않은지. 두 번째 위기가 또 왔습니다. 두 번째. 조금 후에 또 어떤 사람이 베드로를 보고 당신도 그들과 한패지요 라고 얘기를 또 합니다. 이번에는 조금 더 강하게 부정을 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여종과 어쩌면 1대1이었지만 두 번째는 이제 사람들이 좀 더 알게 된 거죠.
그때는 두려움으로 더 이상 예수님을 볼 수 없게 된 상태가 되어버렸어요. 일단은 예수님보다는 내가 살아야 되겠다는 생각이 더 많이 증폭이 됐습니다. 이 대제사장의 그 뜰은 베드로의 숨겨진 그 민낯을 보여주는 그 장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는 이 마음이 자기 마음속에 있었다라는 것을 3년 동안 알고 있었을까요? 어쩌면 그는 그걸 몰랐을 것 같아요. 진짜 마음속에 담겨진 우리들의 마음을 우리는 얼마나 알고 있을까? 어쩌면 그는 3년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녔기 때문에 수제자로서 자기가 굉장히 많이 성장을 했고 믿음이 강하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걸로 자기 자신을 스스로 인정을 하게 됐을 수도 있습니다. 시간은 성장과 비례하지 않아요. 제자로서 아무리 오랜 시간을 생활을 하였다 하더라도 그것이 믿음의 성장이라고 볼 수는 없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러면 그 자신의 믿음을 언제 볼 수 있을까? 베드로가 그의 믿음을 볼 수 있었던 거는 그 위기 앞에서 그의 믿음을 볼 수 있었어요. 우리의 믿음을 어떻게 볼 수 있을까? 평상시에는 볼 수가 없어요. 예배에 참석한다고 해서 뭐 한다고 해서 뭐 한다고 해서 많은 기빙을 한다고 해서 그의 믿음을 볼 수 있다? 그럴 수도 있겠지만서도 우리가 위기에 닥쳤을 때, 지금 코로나처럼 이런 위기에 닥쳤을 때 우리의 마음이 드러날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 위기가 베드로 앞에 다가옵니다. 사람들이 몰려옵니다. 자칫하면 이제는 예수님과 같은 똑같은 험한 꼴을 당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때부터 완전히 돌변을 하게 됩니다. 베드로는. 내가 무슨 마태복음에는 베드로가 저주하면서 맹세한다라는 구절이 있어요. 이제는 내가 예수님의 편이 아니라 당신들과 똑같은 편이다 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게 됩니다. 어쩌면 베드로도 자기가 지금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몰랐을 것 같아요. 그 당시에는. 무엇이 진짜일까? 물 위를 걸었던 베드로가 진짜일까? 아니면 예수님을 저주하는 베드로가 진짜일까? 그때 영화의 한 장면처럼 이렇게 닭이 울게 됩니다. <laughs> 이 영화 진짜 한 장면처럼. 그리고서 누가복음에는 예수님이 돌아봤다고 얘기를 해요. 예수님과 눈이 마주친 베드로의 모습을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그는 완전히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한없이 나가서 울기 시작했고 밖에 나가서도 더 울었다는 얘기를 하게 됩니다. 많은 성경 장면 중에서 참 슬픈 장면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베드로는 그날 밤 완전히 산산이 부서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자기 자아를 보게 되고 그것을 완전히 내려놓게 되는 계기가 됐습니다.
그는 더 이상 자기 자신을 의지하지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리고서 완전히 빈털터리가 되었죠. 그때서야 비로소 그는 예수님의 말씀을 받을 수 있는 마음의 상태가 된 것입니다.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3년 동안 정말 원했던 게 뭘까? 능력을 가르쳐 뭐 기적을 행하고 뭘 하고 병 고치는 능력 그런 것이었을까? 왜 두 번이나 나를 따르라는 말을 했을까? 베드로가 정말 3년 동안 제자 삶을 살면서 정말 배워야 되는 것이 무엇이었을까라는 생각이 좀 해봤습니다. 마태복음 5장 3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 좋아하는 구절인데, 마음이 가난한 사람은 복이 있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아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라는 말로도 얘기를 합니다. 마음이 가난하다는 게 뭘까? 마음이 가난하다는 게 자신의 능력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할 수 있게 되는 상태죠. 하나님은 무엇보다도 우리에게 원하는 게 뭘까? 능력을 원할까? 나의 능력을 원할까? 여기 있는 희진 형제의 능력을 원할까? 여기 있는 사람들의 능력을 원할까? 하나님은 그런 거 <laughs> 필요 없을 것 같아요. 하나님이 원하는 것은 우리가 무지하다라는 것을 깨닫기를 원할 것 같아요. 우리가 갖고 있는 생각, 우리가 갖고 있는 어떤 그 자존심, 우리가 갖고 있는 많은 생각들을 내려놓고 자신을 알기를 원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살다가 넘어질 때가 있어요. 계속 벽에 부딪힐 때가 있어요. 그때 자기 자신에 대해서 곰곰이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가장 큰 영적 축복은 우리가 빈털터리라는 것을 우리가 인정했을 때부터 시작이 됩니다. 두 번째 포인트는 자아를 넘어서기 위해서 어떻게 그러면 우리가 이 자아를 넘어설 수 있을까? 자신은 알아요. 자기 자신의 모습을 대부분 다 알고 있습니다. 그걸 어떻게 무너뜨릴 수 있을까? 나도 무너뜨리고 싶은데 안 돼요. 오랜 시간 동안 50년 이상 쌓아왔었던 나의 자아이기 때문에 그것이 한순간에 무너진다를 무너뜨릴 수가 없는 거죠. 자기 힘으로는 자기가 그것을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오스왈드 챔버스라고 있습니다. 오스왈드 챔버스가 인간성과 영적 생명에 대한 부분을 글을 쓴 적이 있어요. 인간성이란 영적 생명을 제목은 자아에 대한 권한을 주께 드려라 라는 제목으로 글을 쓴 게 있는데, 인간성이란 사람의 영적 생명을 둘러싸고 있는 아주 단단한 껍데기라고 얘기를 합니다. 사람들은 그러니까 사람이 태어날 때도 갖고 있었던 건 본성, 이기심, 뭐 이와 같은 것들이죠. 사람들은 어깨로 이것을 밀어젖히고 분리시키고 서로 떨어지게 만드는 거죠. 인간성이. 그리고 어린 아이들에게서 이와 같은 특성들은 많이 발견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자신이 원하는 것을 쟁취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들.
이런 인간성의 특징은 독립성과 자기의지입니다. 이는 영적 진보를 가로막는 장애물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좀 더 쉽게 설명을 하면 다음 구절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마태복음 5장 23절 보면은 그러므로 네가 제단에 제물을 드리려고 하다가 네 형제나 자매나 네게 어떤 원한을 품고 있다는 생각이 나거든 너는 그 제물을 제단 앞에 놓아두고 먼저 가서 네 형제나 자매와 화해하여라. 그런 다음에 돌아와서 제물을 드려라 라고 성경에는 적혀 있어요. 여기서 인간성은 형제하고 화해하기 싫어하는 거예요. 자존심 때문인지 뭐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그 사람하고 화해하기 싫은 거죠. 그냥 화해하지 않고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영적 생명은 형제와 화해할 때 성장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인간성이 위에 있고 영적 생명은 그 밑에 있어요. 그러니까 인간성에 의해서 영적 생명이 보호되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 인간성이 사라지면서 영적 생명이 뚫고 나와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뚫고 나오기 위해서는 뚫고 나와서 어디와 연결되면 하나님과 연결되는 부분이죠. 그러면서 영적으로 계속 성장해 나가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나타나는 것이 자신의 권리를 포기하는 거. 마태복음 16장 24절 보면은 오늘 신형제가 얘기를 했던 부분인데, 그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너라. 우리가 하기 싫어하는 거 있죠. 저는 하기 싫어하는 거 많이 있어요. 그리고 되게 자연스럽지도 않고, 제일 하기 싫었던 것 중에 하나는 죄를 회개하는 거. 그리고 내 죄를 누군가에게 가서 고백을 하고 형제도 도움을 받는 거. 과거에도 힘들었지만 지금도 굉장히 힘들어하는 부분이죠. 그리고 말씀을 전하는 건 역시 쉽지 않아요. 그리고 서로를 돕기 위해서 자신의 것을 희생하는 거. 돈과 시간을 투자해서 누군가를 위해서 하는 것. 그리고 기도하는 거. 기도하는 거 정말 어렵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성경을 읽는 것 등등. 성경은 자기를 부인하고 나를 따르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럼 거꾸로 자기를 부인하지 않으면은 따라갈 수 있나? 자기를 부인한다는 건 뭐냐면은 내가 원하는 거, 내가 감정대로 가는 거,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를 따라가는 겁니다. 그와 같은 것들을 내가 놓기로 결정하고 했을 때 내가 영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자아가 무너지고 영적 생명이 성장하는 계기가 될 수 있다는 생각입니다. 베드로도 그 대제사장의 뜰 그의 자아가 무너졌고, 또 바울 역시 다메섹 도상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눈이 보이지 않는, 앞이 보이지 않는 상태에서 오랜 시간 있으면서 그는 그 시간에 그 모든 것들이 무너졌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서야 비로소 하나님을, 예수님을 올바로 따라갈 수 있게 됐던 거죠. 저는 거의 매일 이제 밖에 나가서 이제 30분 정도 이렇게 산책을 하면서 기도를 해요. 그거 되게 하기 싫어질 때가 많이 있어요. 아, 좀 쉬면 안 될까? 오늘 피곤한데? <laughs> 그래도 <laughs> 나가요. 나가서 중얼중얼 하더라도 기도를 해요. 분명히 하나님이 무엇인가를 주실 거다. 그리고 내가 하기 싫은 거를 내가 누르고 나가서 했을 때 분명히 무엇인가 하나, 진짜 조그만 거 하나라도 얻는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내가 하기 싫은 것들을 부인하고 나갈 때 우리의 자아가 점점 약해지고 하나님의 음성을 더 확실히 들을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